먼저 34평형은 9억 575만원에서 10억 5,804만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초역세권 송도 랜드마크 힐스테이트 송도더스카이는 입주가 진행 중입니다. 현재 가격 좋은 추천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으니 입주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서둘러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단지 지하와 인천 지하철 1호선, 국제 업무지구역이 통로로 직접 연결되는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자차 이용 시 인천 타워대로와 인접해 있고 제2, 3 경인고속도로 접근성이 좋아 서울 및 수도권으로의 이동도 편리합니다. 또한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는 송도 달빛축제공원이 가까워 산책 나가기도 좋고 다양한 축제도 개최됩니다. 외에도 센트럴파크 등 주변으로 크고 작은 공원들이 많이 위치해 에코힐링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프라 보겠습니다. 코스트코가 단지에서 자차 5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하고 외에도 송도 현대아울렛, 트리플 스트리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등 모두 근거리 위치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힐스테이트 송도더스카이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